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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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누나! 누나!
음.
빨리 일어나봐!
뭐야 이거?
여기 어디야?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잠깐만. 여기, 여기 카메라가 우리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이거 뭐지? 카메라.
뭐야?
어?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어, 우리 갇힌 거 같은데? 안 돼!
아, 여기 지금 보면 영어 자물쇠가 있어. 영어 이 비밀번호를 풀어야 되나 봐.
이, 이거 방탈출이야?
잠깐만, 뭐 없나? 어?
봉자, 봉두, 너희는 이 창고에 갇혔다! 알아서 탈출해라?
어? 아, 이거 방탈출 맞네.
아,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알아서 탈출하라니 뭐 힌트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미션들을 풀어서 알파벳 자물쇠를 풀어야 되나 봐. 아, 그럼 뭔가 단서들이 있을 거야. 우리 단서들을 한번 찾아보자.
알겠어.
구석구석 잘 찾아야 돼. 여기, 여기.
알겠어. 여기 상자 있고.
어, 아, 이거, 와, 근데 뭐가 무서워. 어, 잠깐, 이거 뭐야? 여기 뜬금없이 왜 안경집이 있지?
그러게? 뜬금없는데?
누나가 한번 열어봐.
너가 열어봐.
아니, 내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잖아.
아, 무서운데. 아.
빨리 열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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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폭탄 든 거 아니야?
어?
폭탄 든 거 아니야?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이...
어?
어!
어?
어? 아,
안경이 없는데? 어, 뭐야 이거?
이거 안경집에 안경, 어?
어?
케이크잖아.
케이크 모양이 누가 그린 거 같은데?
제가 케이크 C A K E. 어, 몇 개야?
어? 다섯 개인데?
어, 그럼 아닌데? 일단 이게 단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우리 잘 갖고 있자.
알겠어. 그럼 또 뒤져보자. 어!
다 뒤져봐.
잠깐만.
뭐.
여기 뜬금없이 또 우산 있어.
우산, 우산 뭐야 이거? 우산 뭐야?
우산 펴볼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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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는데?
아, 좋아, 좋아. 내가 해볼게.
고장난 거 아니야?
자, 자. 아!
아이, 깜짝이야. 어?
어, 뭐 있나 봐봐. 빨리 뭐 있나 봐봐. 뭐 있어? 뭐 있어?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어? 여기 상자 열려있다. 이봉두, 너 열어봐. 아, 너, 너가 뒤져봐.
어?
너, 너, 이거 내가 들 테니까 너가 뒤져봐.
잠깐, 여기 너무 이상해.
내가 여태까지 다 뒤졌잖아. 너가 뒤져봐.
여기 뱀 나올 것 같아.
뱀 한번 물리자.
<laughs>
야, 너 얼굴이 제일 무서워 지금. 너무 무서워. 뒤져봐, 뒤져봐.
뱀이다, 뱀!
연기를 너무 못하는데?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지금 나가야 된다고 지금. 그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아무것도 없는데?
농구공 가방 같은데?
어, 맞아. 어, 이거 뭐 아무.
어, 이봉두 머리 크기. 내 동생이 너 얼굴 농구공보다 더 커가지고 깜짝 놀랐대. <laughs> 어, 미안하다. 어?
처음으로 들어가는 모자다. <laughs> 다시 봐봐. 다시 해봐.
아, 진짜 놀리지 마. 저 방 탈출해야 되는데.
알겠어, 진지하게. 이거 봐봐. <laughs>
어? 잠깐만, 여기.
어? 뜬금없이 상자 있어. 폭탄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계속 폭탄이래.
열어봐, 열어봐. 나는 무서우니까 좀 떨어져 있을게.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왜, 왜?
아 저기 저기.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야? 와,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자기 얼굴 보고 놀란다.
어?
어? 잠깐만.
그림인데?
너 사진이 왜 여기 있냐?
봉두야. 여기 배가 빵빵해.
어, 너잖아.
뭐 나야!
배가 빵빵한 걸 보니 봉두인데, 자, 다리 짧고 팔 짧고 배 빵빵하고 봉두.
이 머리가 작잖아.
애매하게 나 배만 배만 보고 그렸나 봐.
근데 이것도 뭔가 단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갖고 있자.
너 사진이?
방 탈출해야지 지금.
아, 맞다 맞다 맞다.
진지하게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자,
힌트 하나 개. 힌트 맞겠지? 너 사진?
또 뭐 없나?
또 뭐 없나? 뭐야?
어?
어? 이거 자물쇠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뭐 힌트 같은데?
그러네. 저 풀어야 되나 보다.
대박.
어? 이거 봐봐!
왜?
금고 있어!
헐! 이, 이거 풀어야 나갈 수 있나 보다.
와, 씨. 와 대박이다. 이런 거 맞나 봐.
와, 야 이거 방탈출 맞네.
여기 캐리어 있네.
어? 요것도 잠겨있네?
이거 지금 잠겨 있어 지금.
대박 대박 대박. 잠깐만, 이거 다 힌트구만 이거?
이게 지금 보면 열리는 게 있나?
응. 남의 가방 안... 어?
이것 봐, 이것 봐.
대박.
이거 지금 비밀번호 풀어야 되네.
이거 힌트네.
와, 지금 보니까 여기 금고 뭐 이런 거 자물쇠들 다 풀어야 저거 풀 수 있다.
맞아, 맞는 것 같아.
일단 이 가방 비밀번호부터 풀어보자.
어. 오케이.
근데 이게 그냥 무작정 푸는 건가? 숫자로 돼 있거든. 숫자 세 글자?
뭔가 힌트가 있지 않을까?
옆에 주머니가 있는데?
어, 주머니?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 있다.
뭐, 뭐, 뭐. 펜?
돼지. 어?
어? 종이가 들어있다고? 대박.
이걸로 뭐 문제 풀라는 것 같은데?
봐봐, 봐봐, 봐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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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거 재밌다, 근데.
와, 어, 어, 재밌어.
어, 무서운데 재밌어.
어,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아, 이거 물음표가 있네, 물음표. 이 물음표 세 글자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저기 비밀번호인가 보다.
어.
어, 근데 다 세 글자로 돼 있는데 왜 마지막만 한 글자지?
어? 그것도 신기하고 대충 봤을 때는 규칙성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어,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컸다가 작았다가 컸다가 작았다가 컸다. 아니네?
아닌데?
아니네?
얘가 더 큰데?
어, 그러네.
아, 뭐지?
풀어야 돼 지금. 우리 나 지금 배고파 죽겠어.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
<laughs>
팔, 일, 팔, 이, 일, 육, 팔, 사, 팔, 이, 팔, 삼, 이렇게 하면 사 맞지?
뭐지? 더하기인가?
어? 맞지?
팔, 사 다음에 혹시 삼 맞아?
응. 이, 팔.
이 맞아?
어.
오케이.
왜?
나이스!
왜?
너 나한테 고마워해라.
뭔데, 뭔데?
와, 역시 나 천재인가 봐. 나 역시 이런 걸 되게 잘해. 자, 보면 이게 띄어쓰기 문제야. 띄어쓰기.
어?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이, 십육. 어?
이거 팔 단이야. 구구단 팔 단.
대박! 한번 풀어봐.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팔 육 사십팔, 팔 칠 오십육.
팔, 팔, 육십사.
팔, 팔, 육십사, 팔, 구, 칠십이, 오, 육, 팔.
와! 와, 이봉두 천재. 해봐, 해봐, 해봐.
자, 오, 육, 팔.
되는 거 아니야? 어.
오!
어!
열렸다.
대박!
발이란 발. 팔이 저려서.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니 잠깐만, 이게 또 뭐 이상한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어? 종이 들어있다.
종이?
알.
어?
알 들어있다.
알? 아, 이거 그거네! 아까 여기 영어 자물쇠 있는 거 거기 중에 한 글자 아니야?
그런가 보다. 어? 알 뒤에 도너츠 그림이 있는데?
어? 도너츠?
이건 또 뭐야?
너 배고픈 거 알았나 보다. 먹어, 먹어! <laughs> 와, 근데 이봉두 너 진짜 잘한다.
내가 원래 이런 쪽으로 좀 똑똑해.
역시 머리가 커서.
어?
어?
머리가 커서?
머리가 커서 안에 든 게 많네.
내가 지금 완전 잘 풀 것 같거든?
어.
빨리 빨리 풀어야 돼.
응.
뭐가 들어있는데?
어? 잠깐만.
들어있지 확실히.
어?
왜?
어, 뭐야? 여기 종이 붙어 있는데? 대박.
잠깐만, 누나만 풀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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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 이 누나가 보여주지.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
어. 숫자 암호로 구하시오네.
나는 아침 식사로 삼겹살, 무말랭이, 오징어 튀김 먹었다?
어, 여기서 어떻게 숫자 암호로 구해?
나는 아침 식사로 삼겹살을 먹... 알겠어! 정답!
어? <laughs> 누나도 바로 알겠어? 뭐야?
이봉두!
무슨 이봉두야!
아침 식사로 삼겹살을 먹었다.
내가 아, 아침 식사로 삼겹살을 먹긴 하는데
알겠어, 알겠어!
이번에 진짜 알겠어?
삼겹살 세 글자.
세 글자.
삼, 무말랭이 네 글자.
어.
오!
말랭이가 네 글자인데 어떻게 뭐야?
살짝 부족해.
어.
자, 네 글자니까 사.
어.
다섯 글자니까 오! 삼, 사, 오!
그렇게 단순할까?
와. 아, 진짜 나 천재다. 이거 어떡하냐?
삼.
삼, 사, 오.
자, 삼, 사, 오 아니고요. 자, 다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렇게 단순할 리가 없어.
음.
방탈출이요. 자, 여기 안에서 숫자 암호를 구하래잖아. 그러니까 한글에서 구하려면 여기에 숫자들이 숨겨 있다는 거잖아.
뭐더라.
오케이, 저 정답 알겠습니다.
벌써? 뭔데?
잘 보세요. 삼겹살에 숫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삼이 숨어져 있어요.
어!
무말랭이 이!
어! 그럼 오징어 튀김 오!
삼! 이! 오!
삼이요?
삼이요. 빨리 봐. 삼이요.
과연 이, 오. 아, 이건가 보다. 아!
어? 대박.
열렸어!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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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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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어? 뭐야?
뭐가 있어? 뭐가 있어? 편지 없어?
힌트 없고 그냥 콜라만, 콜라만 있는데?
그게 더 잘 됐는데?
어?
콜라 우리 먹자.
안 돼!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
아, 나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고 난리 났어 지금.
죽어, 그러다가 내가 찾아볼게.
아, 없어 없어.
뭐지?
뭐지?
오케이.
안 돼, 이봉두!
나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나 지금 배고파 죽겠어.
야, 너 그거 먹다가 죽을 수도 있어.
아, 이거 새 거네.
아, 그래도 그거, 어.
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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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먹으면 안 돼, 이봉두. 아, 참말로 진짜. 배가 그, 어?
아, 좋다.
야, 이봉두 좀만 더 먹어봐. 에? 에이? 에이가 적혀있잖아. 와, 이거 힌트였네.
그러네. 이게 지금 콜라도 검은색이고 글씨도 검은색이어서 먹어야 보이는 거였네.
아, 먹길 잘했네. 역시 이봉대두. 아, 더럽게. 뭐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웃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뭐야?
아, 진짜 찐으로 죄송합니다. 아, 너무 수치스러워. <laughs> 내가 이런 모습을 보이다니. 에이, 찾았네. 편지 대신 이게 있는 거네.
아, 그럼 알 에이 힌트 얻었다.
아, 인터넷.
이봉대두 짱!
이번 대두라가 이봉두야.
이봉대두 트름쟁이.
일단 그럼 이어서 우리 공구 박스 한번 한번 열어보자.
오케이. 저, 어, 잠깐만.
어? 어?
여기 종이 있는데?
어, 저거 문제인가 보다. 일단 문제.
어.
이거는 지금 아, 숫자 다섯 개 맞춰야 되나 보다.
그러게.
어, 이거 재밌다.
너무 재밌는데? 안 나가도 될 것 같아. 재밌어서.
아니, 지금 배고프다니까.
아, 맞다. 너 배고프지?
어?
어?
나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밀가루를 끊겠어. 이거 누나 일기장 아니야?
아, 뭐래?
<laughs> 식단표가 있어.
어? 밀가루를 끊겠어가 힌트 아닐까?
근데 이게 잠깐만, 다이어트 식단표인데 밀가루들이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밀가루 왜 이렇게 많지?
이게 뭐지 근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다섯 칸이잖아.
어.
얘도 다섯 칸.
어?
둘이 모양 똑같은 것 같은데?
헐, 대박! 누나 이걸 찾아내다니!
여기에서 밀가루 들어간 걸 체크해보자.
와, 이 누나 한 건 하해!
역시 다이어트는 내가 전문가지. 고추장찌개 봐.
아니, 네 개밖에 없잖아. 이거 다섯 개 맞춰야 되는데?
어, 뭐지? 아닌가?
왜, 왜, 왜? 아, 또, 또 뭔데?
맞네! 고추장에 그 뭐야 밀가루 들어가잖아!
고추장 소스 자체가 밀가루. 고추장에 밀가루가 들어가지? 맞다.
이렇게 하면은 다섯 개! 이대로 열어보자.
아, 이 순서대로?
어, 자물쇠랑 위치를 똑같이 해가지고 한번 눌러볼게요.
어. 어?
떡라면 자리 누르고 고추장찌개 누르고 과연.
어.
어!
와, 대박!
열렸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자, 어? 식빵인데, 이번에?
B?
B의 식빵.
아무튼 B!
그럼 R A B 찾았네. R A B.
R A B nice!
좋았어. 그럼 이번엔 금고를 한번 열어볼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 밑에 종이 있다.
종이 있다, 종이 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무겁다. 와, 어, 이거 계속 머리 써야 되니까 되게 재밌다. 그리고 되게 배가 고파져.
너무 재밌어.
다음 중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어?
어?
다섯 자리인데?
다섯. 아, 그럼 비밀번호 다섯 자리인가 봐. 금고 비밀번호. 다 먹을 거네? 어, 근데 뭔가 숫자가 점점 커지는 건가?
근데 마지막에는 다섯 자리라서 커지는 것도 아니야. 아, 이거 뭔가 규칙이 있을 것 같은데. 와, 이거 잘 생각해보자.
그치.
와, 인사동이들 알겠나요, 이거?
음... 머리 깨질 것 같아.
G, G가 칠칠이라는 거잖아.
어?
그러면 G는 칠이잖아.
어? 그러네?
그러니까 G가 왜 칠일까? 그걸 생각해보면 될 것 같은데?
A, B, C, D, E, F, G.
갑자기 알파벳을 외운다고?
G가 일곱 번째네!
C, E. 대박!
대박!
이거 순서였네, 순서!
순서, 순서!
와, 누나 대박!
와, 나 그냥 해본 건데 맞네?
와, 누나 잘한다.
그럼 라이스는?
어.
아, 귀찮다. 너가 해봐라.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E, F, G, H, I, J, K, L.
아,
어, 까먹었어.
C는 삼, 오, 일, 팔, 구, 삼.
E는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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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일, 팔, 구, 삼, 오. 뭐 이걸 누르는 건가? 어?
우와, 대박!
열렸다!
우와, 종이 있다. 대박!
이번엔 바게트빵. 그러면 지금까지 찾은 게 R, A, B, D.
R, A, B, D.
오케이. 하나만 더 찾으면 돼.
하나만 찾으면 돼, 하나만.
어.
아, 잠깐만. 근데 이제 어디 있을까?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기 있는 것 같아. 아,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또, 또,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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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우, 나 잠깐만, 잠깐만.
그니까 봉도 얼굴 무섭게 생기긴 했어.
아, 나 구석구석 찾아봐봐. 찾으면 연락 줘. 아, 연락이 아니고 <laughs> 얘기해줘.
음. 음.
어, 누나 일로 와봐. 와!
진짜 무섭다. 너 얼굴. 와, 뭐지?
와, 와, 이거 어떡하냐?
무서워. 너 얼굴.
구석구석 찾아봐, 누나.
알겠어.
아, 지금 배고프다고.
배고파서 예민해진 봉두. 아, 아, 근데 이거 아까부터 이 책 이거 거슬리는데. 야, 이봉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아니, 이렇게 넓은 책꽂이에 딱 이렇게 책이 네 권만 있는 게 수상해. 책 한번 확인해봐.
아, 무서운데?
무서워.
어? 로블록스 게임 제작 점프맵 만들기.
오!
어, 이런 책도 있구나. 어,
아니, 지금 책 읽을 때가 아니고요.
이건 집에 가져가고 싶은데?
아유, 됐어, 나와봐.
이거는 영어 사전 같은데?
어?
잠깐만요!
뭐야?
이거 자물쇠 있잖아, 이거!
헐.
대박.
와, 이거 세 자리네, 세 자리.
와, 대박이다. 아까부터 수상했어, 내가.
와, 이 누나 또 한 건 했습니다, 또.
내 촉이 진짜.
와, 이건 또 뭐야?
잉?
에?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맞춰? 이게, 이게 숫자라고? 화살표가 숫자라고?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 왼쪽. 뭐야, 이거?
와, 이거 역대급인데?
진짜 어려운데? 이게 뭐야? 인싸둥이들 알겠나요, 이거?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이응 개수 아니야, 이응 개수?
이응 개수? 아, 한글로 한번 써볼까?
어, 써보자, 써보자.
어, 아, 지금 글씨로 다 썼지?
응.
이응 개수라.
지금 이응이 다 들어가는데?
그치, 화살표마다 다 들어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이니까 사, 사, 오, 오네. 사.
그러네. 사, 오인가? 오! 어, 안 들어간다.
근데 갑자기 떠올랐는데 그냥 이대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응. 그림을 그린다고?
어, 화살표 위, 그리고 옆으로, 그리고 밑으로, 밑,
응. 응. 어? 소름! 대박! 천재 아니야, 너? 와, 소름!
이렇게 하고 아래, 옆에, 밑에,
옆에, 아래, 옆에. 오른, 왼쪽, 왼쪽, 위에.
이렇게 위로, 옆으로, 밑으로, 밑.
우와! 이봉두 폼 미쳤다! 대박!
칠, 오, 구.
와, 폼미, 폼미, 폼미! 배고파서 각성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빨리 나가고 싶어서. 어? 뭔가 소리가 난 게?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와, 대박이다.
마지막 찾았습니다.
나 대박!
이 이거 소금빵인가? 이거 뭐야 이거?
어? 소금빵 같은데?
어쨌든 이 R A B D E.
그 뭐 이렇게 다 빵이 그려져 있냐, 근데?
아, 나 진짜 배고프게 왜 빵이 그려져 있냐고. 빵 먹고 싶게. 아, 돼지?
나가서 먹으면 되지. <laughs> 아니, 그 돼지가 아니라 너 천재야.
그치, 천재지. 돼지 그러지 마.
R A B D, R A B D.
R A B D.
B, D. 안 돼?
아, 뭐야? 아, 이거 순서가 다른가 본데? R, 그럼 R B D A인가?
그 뭐야, 영어, 영어 써있던 종이 뒤에 빵 그림 있었잖아.
어? 그게 힌트인가?
소금빵, 식빵, 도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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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거 다 뭐 합쳐보자, 합쳐보자. 음.
근데 이거 배 빵빵한 거 왜 가져왔어 이거? 괜히 기분 나빠.
이분도 셀카 사진이라서. 잠깐만.
어?
다 빵빵이네, 빵이네, 다.
오케이.
배빵빵.
빵이 영어로 뭐야?
브레드.
B R E A D!
헐, 대박!
순서가 B R E A D였어. R A B D가 아니고.
빵빵! 봉두야, 고마워, 알려줘서.
빨리 나가서 이거 빵 다 사 먹자.
그래, 그러면 되지. 천재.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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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B R, 자, B R E A D.
헉! 대박 사건!
열었다! 탈출 성공! 뭐야?
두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거 예피디님이 만든 컨텐츠였어요?
와, 역시 컨텐츠 괴물.
오, 생각보다 빨리 푸셨네요.
아, 뭐예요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이런 거래요.
그래도 두 분 재밌으셨잖아요.
어, 그건 맞아요. 진짜 재밌긴 했어.
완전 꿀잼.
어.
인싸둥이들 다른 방탈출을 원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거 또 하자. 우리 제발 제발 이거 또 하겠지. 제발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두 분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제가 피자 시켜놨어요.
야, 나이스!
빨리 집으로 갑시다. <laughs> 자, 그럼 이 빠바바바 빨리 피자 먹으러 가자. 피자.
인싸둥이들을 위한 방탈출 퀴즈. 이 문제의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세요.